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비롭고 영양가 넘치는 블랙푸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이 식품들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이점을 제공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로 할게요. 블랙푸드 소개 및 건강 효능. 블랙베리는 비타민C와 K 섬유질이 풍부하며 심장 질환을 예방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흑미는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안토시아닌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요. 검은콩은 고단백질, 고섬유질로 혈압 조절과 혈당 조절에 유익하죠. 검은 참깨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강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흑마늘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장 건강을 지원해요. 블랙커런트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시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아사이 베리는 오메가 지방산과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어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어요. 블랙푸드의 일상적 활용. 이 놀라운 블랙푸드들은 샐러드, 스무디, 수프, 그리고 주요 요리에 활용하여 우리의 식단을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블랙푸드는 우리의 건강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유용한 식품입니다. 이 채널을 구독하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어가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